작년에 연 이제 제 수익으로는 한 일, 일억 정도 이렇게 발생했습니다.
요즘에 어떤 직장에서 연 일억을 가져갈 수 있겠어요? <laughs> 그렇죠?
<laughs> 글쎄요. 예. 점 하나가 또 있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조금 약간 비밀로 하고 있는데 네. 농법을 사용합니다. 당도나 그 다음에 병충해에 좀 강해지라고 오 회 정도 살포를 해줍니다. 안녕하세요. 나주에서 고구마 농사를 짓고 있는 영농조합법인 자연이 좋은 사람들 대표 박종수입니다. 저희 영농조합은 이천십팔 년도에 이렇게 개업을 해가지고요. 지금 사 년 차 된 영농조합법인입니다. 고구마를 주품목으로 하고 있고 농사부터 저장해서 판매까지 유통까지 다 지금 하고 있는 영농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고구마를 수확하고 있고요. 예, 이제 고구마가 예, 지금 들어와서 저장될 예정입니다. 여기는 약 한 사백오십 톤에서 오백 톤 정도 이렇게 지금 저장이 가능한 곳입니다. 네네. 저희가 이제 처음부터 이제 농사부터 해가지고 키워서 저장해서 어, 좋은 가격이 있을 때 판로에 유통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는 곳이니까요. 네. 어, 이 시설은 지금 이제 고구마는 저장하기 전에 그 큐어링이라는 열 처리를 해줍니다. 네. 이제 그 삼십오 도로 된 열로 한 삼 일에서 사 일 동안 겉면을 까실까실하게 말려주는 그런 역할이거든요. 이제 습도 조절 장치와 그 다음에 그 열 장치가 같이 이제 큐어링 장치가 같이 돼 있는 시설이고요. 그 다음에 그 공기순환, 이 지금 설비는 공기순환 장치예요. 예, 위에 아래 공기가 안 좋을 때 이 아래 공기를 빨아서 바깥으로 뿜어주고, 위아래 온도를 또 맞추기 위해서 위에 공기를 또 아래쪽으로 이렇게 해서 온도를 맞춰주는 이런 역할들을 합니다. 큐어링 작업이 끝난 뒤에, 음, 다시 외부로 나갑니다. 충분히 이제 그 열을 식혀준 다음에 다시 십삼 점 오 도로 된 이런 저장고에 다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일 년 정도 이렇게 저장이 가능합니다.
색깔이 엄청 싱싱하고요. 지금 이게 지금 액이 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안에서 지금
네, 이 전분입니다.
네, 전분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재배를 하고 계시죠. 보통 이 사이즈인가요? 더 큰가요? 이제
예, 이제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밭에서 한 사이즈들은 거의 이제 이 정도 사이즈로 이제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베니하루과라는 종입니다.
베니하루과 꿀고구마.
꿀고구마라고 하죠. 예, 예. 네네, 이제 고구마 같은 경우는 건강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찾는 기호식품이 된 것 같고, 아이부터 그 다음에 어른들까지 그 누구나 다 좋아하는 이런 간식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지금은 이렇게 조금 이 정도 수요가 되겠지만 향후에 어, 국민들이 모두 좋아하는 이런 국민 간식으로 하나가 됐는데 좀 더 수요가 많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가졌습니다.
경쟁자가 워낙에 많잖아요. 뭐 어떻게 이렇게 좀
저희는 경쟁자가 너무 많아서 제일 처음부터 무농약으로 이렇게 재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농약 삼 년 차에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고요. 다른 무농약으로 하지 않은 분들보다는 이렇게 앞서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차별화를 뒀습니다. 이거는 이제 조금, 음, 약간 비밀로 하고 있는데 스테비아 농법을 사용합니다.
네.
저희가 예, 당도나 그 다음에 병충해에 좀 강해지라고 스테비아를 오 회 정도 살포를 해줍니다.
스테비아 농법.
그 당도 증진, 병충해 예방 이렇게 도움을 주는 작물이거든요. 작년에 처음으로 이제 스테비아를 사용했었고 올해 이제 두 번째 스테비아를 사용하는데 그 전에 드셨던 분이 이제 오, 올해는 고구마가 더 맛있어졌네 뭐 이렇게 얘기는 하시더라고요.
지금 이제 사 년 차라고 하셨는데요. 매출은 실례지만 어떻게 되고 계신지.
네, 작년에 연 이제 제 수익으로는 한 일, 일억 정도 이렇게 발생했습니다.
요즘에 어떤 직장에서 연 일억을 가져갈 수 있겠어요? <laughs> 그렇죠?
<laughs> 글쎄요. 네. 첫 번째는 품목을 선정해라. 저는 이제 고구마 품목을 선정했잖아요. 일단 귀농하실 분들이 이제 어느 귀농할 수 있는 그 지역이나 그 다음에 그 농업기술센터 이런 쪽에서 충분한 교육을 받고 또 충분한 이런 현장 교육을 통해서 자기가 향후에 어떤 농사를 어떻게 할 것인지 정확한 품목을 이렇게 지정한 다음에 어, 다가서는 것이 훨씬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귀농을 하려고 이제 기술센터나 이렇게 교육을 받는 와중에 아, 이게 좋다더라, 저게 좋다더라 이런 얘기들 중에 이렇게 품목을 선택해서 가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품목들을 정확하게 유통판로나 그다음에 그 생산하는데 뭐가 필요하고 생산비가 얼마나 들고 또 이게 저장이 되는지 안 되는지 또 나중에 어느 정도 지어서 어느 정도 수입이 되는지 이런 들까지 좀 꼼꼼하게 따져 봐 가지고 이제 저같이 이제 그 향후에 매년마다 이렇게 편차가 많이 크지 않는 어떤 농산물을 선택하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귀농하실 분들은 어떻게 보면 지자체 뭐 지원이라든지 품목이 확실하면 좀 그런 정보를 얻기가 쉬운가요?
그렇죠. 우선은 이제 품목을 선택하면 그 품목을 지은 이제 농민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중에서도 이제 내가 이제 멘토가 될 만한 농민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한테 쉽게 이렇게 이제 가서 많이 배우면서 그 정보들을 습득할 수 있기 때문에 예, 품목을 선택하면 훨씬 더 좋은 이렇게 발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품목을 선택을 하고 기술센터나 이런 교육을 받는 와중에 현장 교육들이 많이 있어요. 또 멘토 교육도 있고, 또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자기가 이제 이렇게 생산, 농사를 이렇게 지어볼 수 있는 기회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 기회 동안, 예, 재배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꼼꼼히 이제 농업일지나 이런 일지들을 통해서 자기가 자기의 매뉴얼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쨌든 결론은 품목을 좀 명확하게 해라. 네, 귀농을 준비하면서 무턱대고 투자하지 말라는 말씀이시죠.
네네네네. 네. 네네. 그렇죠. 예. 만드는 거는 이제 확실한 어떠한 유통 판로나 판매 판로가 있을 시에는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고요. 이제 주변에 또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합류를 하게 되면, 아, 영농조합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설립을 해서 하는 것도 좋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지역에 충분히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 어떤 농산물의 영농조합에 가입해서 그분들의 이제 노하우들을 조금 배우면서 같이 이렇게 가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귀농하신 분들이 이제 좀 다가가기는 힘든데, 이렇게 이제 품목을 선정을 하게 되면 각각의 영농조합, 이제 그 지역의 영농조합 법인들이 이렇게 이제 유통을 하는 법인들이 보입니다. 교육단체나 연구회 이런 부분이 또 겹쳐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소개를 받을 수도 있는 문제도 있고요. 교육을 받으면 이제 여러 사람들이 많이 교육을 받다 보니까 충분히 그런 거를 판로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내가 귀농을 하고 싶어도 혼자 귀농하지 말아라. 이 말은 꼭 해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왕, 이왕에 귀농할 거면 배우자와 같이 배우자를 충분히 설득하고, 그렇게 되면 귀농이 여기 자리 잡히는 시간이 훨씬 더, 뭐 제가 오 년이 걸리면 한 삼 년 정도 이렇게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크게 이제 귀농하신 분들 얘기를 조금 들어보면 이제 혼자서 거의 주말 부부로 지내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뭐 어떤 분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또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러기보다는 배우자와 같이 이렇게 귀농을 해서 서로 오손도손하게 귀농 생활을 하게 되면 농가 소득도 더 빠르게 또 올라갈 것 같고, 빨리빨리 이렇게 귀농의 자리매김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앞으로 계획은 나주에서도 아주 맛있는 고구마가 이렇게 생산되더라 라고 전국적으로 알려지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